스마트폰과 그리고 피씨 연결하는 장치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두 개 다 뭐 큰 상관없는데 호환성이죠. 어, 호환성을 위한 사운드를 좀 더 이제 내줄 수 있다. 그런 부분으로 이제 스마트폰이나 또는 피씨 이렇게 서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인 볼륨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제 가운데 누르게 되면 마이크 볼륨을 끌 수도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물론 그래서 단자 역시 C타입이죠. C타입을 피씨 단자로 바꿔줄 수 있는 일반 유에스비 단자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직물형입니다. 그 다음에 나오는 케이블은 일반 고무형인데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. 직물형보다 훨씬 더 두꺼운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모든 단자는 금도금 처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는 거. 그래서 물론 오래 쓰다 보면 녹이 생길 수가 있지만 녹으로 인해서 인식이 잘 안되는 부분을 많이 해소한다 하는 게 금도금 처리입니다. 스마트폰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C타입이죠. 이와 같이 노래도 듣는데 일단 이 마이크를 뺐죠. 마이크를 빼서 헤드폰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규모가 규모인 만큼 집구석에서만 들어야 된다는 이 녀석은 일단 볼륨이 크다. 어. 쿼드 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래 배그 자체가 원래 좀 볼륨이 작잖아요. 이 모바일, 배그 모바일이. 어 근데 그렇지가 않아. 볼륨이 크고 어, 발자국이 어, 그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사운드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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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봐봐 지금. 어, 여기서 이렇게 들려 이렇게. 분명히 지금 영상에서 그 화면에서도 어, 그 위치가 되게 신기해. 이게 유닛이 아무래도 이렇게 분할돼 있어서 그런 것 같은 느낌? 오케이. 확실히 와일드하고 소리가 깨끗하다. 좋았어. 난 너를 알고 있었고. 그 발소리가 되게 크게 들려. 특이하게 아무래도 어 뭐 배틀그라운드 자체가 원래 이제 사람들이 이제 발소리를 쉽게 듣기 위해서 이퀄라이저 형태나 이펙터가 이렇게 튜닝이 됐을 수도 있는데 그런 소리를 잘 잡아내는 느낌?
어, 착용감이 되게 좋아서, 어, 귀가 아프지도 않고, 물론 이제 여름이어서, 어, 좀 이렇게 덥게 이제 플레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 헤드셋은 분명히 단점으로 지적할 수가 있는데, 에어컨 있다면 뭐 문제 없겠죠. 지금처럼 <laughs> 에어컨에서 게임을 하시기 바랍니다. 좋았어. 발소리가 되게 크게 들려. 어, 에이수스에서 하물며 준비를 많이 했겠죠. 배그가 이제 출시함으로써 모바일 배그가 오래됐죠, 나온 지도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최대한 발소리를 진솔하게 듣기 위해서 튜닝을 좀 많이 하지 않았나. 오히려 델타보다도 발소리 더 잘 들리는 것 같은데? 이쪽 저쪽에서 사운드가 아직도 들려요. 한마디로 사운드가 되게 디테일해. 아마도 고역대 칠 케이 요 수준이 이제 튜닝이 잘 된 느낌? 음. 네, 게임을 하면서 느껴지는 거는, 어, 확실히 발소리가 되게 크게 들린다. 주위 환경에, 어, 비행기 소리보다 오히려 발소리가 <laughs> 엄청 크게 들려. 이놈이 어디서 까불어? 원근감이라, 소리에 원근감이 있어. 공간감이라고 하기에는 모르겠는데, 그 상대방과의 그 나의 원근감, 거리감, 음. 그런 거, 그런 게 확실히 느껴져요. 굉장히 디테일하게. 좋았어. 개인적으로 이퀄라이저가 없어도 이제 튜닝 요소죠. 사운드 튜닝 요소를 많이 생각해서 만든 느낌이 확실히 들어. 어, 명색이 그래도 에이수스 게이밍인데 뭐 그런 거 생각 안 했겠습니까? 굉장히 관심을 갖고선 튜닝했을 거야, 엔지니어가. 왔어, 왔어, 왔어. 좋았어. 소리가 되게 빵빵합니다 지금. 또 중요한 건 볼륨 컨트롤을 이걸 할 수가 있어. 어, 요따구로 볼륨 컨트롤 또 할 수가 있습니다. 누르고 있으면 내려가고 또 올리면 쭉 올라가고 또 디테일하죠. 그게. 저 집으로 가면 될 것 같아. 일 달러. 볼륨이 크다고 자극적이지가 않습니다. 소리는.
전혀 어, 자극적인 거와 완전히 멀어. 듣기 좋은 소리. 어, 탁하지도 않아. 아주 뭔가 좀 감칠맛 나 소리가. 오예. 어우, 다행이다. 어우, 어휴, 이 자식 깜짝 놀랐네. 소리가 말똥말똥하게 잘 들리는데? 여기 있는데? 오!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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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어휴, 씨. 와, 분명히 소리 들었거든, 내가. 와. 난리도 아니다, 난리도 아니다. 좋았어. Come on, baby.
조금 더 오세요. 저 조금만 좀 더 오세요.
이야, 진짜 간당간당하게 하네. 오, 뒤쪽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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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잘했어, 잘했어.